2월 11일 오늘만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유월절 예루살렘 입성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민족은 로마의 식민 통치 아래 있었기에 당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절기인 유월절은 더욱 특별히 다가왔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유월절은 예수라는 인물에 대한 소문으로 유대 민족들은 매우 고무되어 있었고, 따라서 로마 당국자들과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긴장이 감도는 시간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2년 전 유월절에 성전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을 내쫓았고 성전을 허물면 당신께서 새 성전을 세우겠다고 말한 바 있었고, 그동안 갈릴리와 예루살렘에서 행한 많은 기적과 가르침은 유대 민중들로 하여금 그를 메시아로 기대하게 했습니다. 게다가 몇 달 전에는 예루살렘에서 맹인을 고쳤고 최근에는 죽은 나사로까지 살리셨다는 소문도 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예수님의 이번 유월절 예루살렘 입성은 국가적 해방과 민족적 구원을 이루어줄 다윗과 같은 종교와 정치를 아우르는 슈퍼히어로로서의 메시아를 갈망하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염원이 바로 코앞에 당도하였다고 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이러한 기대와 갈망을 잘 나타내주는 것이 바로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온 군중의 모습입니다. 성경에서 유월절은 어린 양, 무교병, 쓴 나물 등과 관련이 있는 절기이지 종려나무는 유월절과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스라엘 민족은 주전 164년에 시리아로부터 성전을 회복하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하나님을 찬양했고, 또 주전 141년에 시리아로부터 완전한 정치적 독립을 이루었을 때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찬양했습니다.
이렇듯 이스라엘 민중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는 것은 예수님을 시리아로부터 성전과 국가를 회복했던 마카비 혁명의 역사적 사건을 재현할 정치적 지도자로 이해하고 기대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폭발할 듯 뜨겁던 군중의 기대와는 사뭇 다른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뜨겁게 환영하는 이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라면 백마를 타고 개선장군처럼 입성해야 어울렸을 것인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이라면 약 2km 정도의 거리기에 걸어서도 금방 갈 수 있는데 굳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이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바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은 자신은 군중들의 기대와 같은 정치적, 경제적, 민족적 문제를 해결해줄 힘으로 통치하는 세속왕이 아닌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고난당하는 메시아로 이 땅에 보냄받으셨음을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에 흥분한 군중들은 예수님의 이 몸으로 말씀하신 메시지를 전혀 알아챌 수 없었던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를 향해 되고 싶으신 예수님의 왕의 모습과 우리가 옹립하고 싶은 예수님은 어떻게 다른가요? 우리가 흔들고 싶은 깃발인 종려나무와 외치고 싶은 구호만을 외치느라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으신 메시지인 어린 나귀를 발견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아니면 군중들의 뜨거운 열기와 분위기에 사로잡히듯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너무 섣부른 해석과 결론을 내려버리진 않나요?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되고 싶으신 왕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먼저 묻고 살피는 오늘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마주하는 수많은 정보와 뉴스와 가치 판단이 섞인 이야기들 가운데 한 걸음 물러서서 성령 하나님의 깨닫게 해주심을 연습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왕 되신 주님, 내가 삼고 싶은 왕의 모습이 아니라 당신께서 되고 싶은 그 모습 그대로 오늘 우리 삶의 왕 되어 주십시오. 삶의 현장에서 세상의 함성, 욕망의 열기에 사로잡히지 않고 예수님 보여주시는 어린 나귀와 같은 사인을 발견하는 생명의 잇닿은 오늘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인간 지도자인 그들에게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하기를 바라는 메시아적 기대를 걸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구할 것과 사람에게 기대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참여할 수 있는 용기와 나와 다른 사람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랑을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온전히 드러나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으신 말씀과 우리 교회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일이 우리의 욕망으로 왜곡되지 않고 펼쳐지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